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추천해드리는 남자 꼬마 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정말 괜찮은 중고차 하나 추천해드리게 가지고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기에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여러분들 이거를 과연 중고차라고 해야 될까요? 라고 싶은 정도의 차량인데, 이 차량 공식 명칭은 제네시스 GV80 3.5 터보 AWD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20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700km, 단순 교체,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용도 이력 전혀 없고 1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말고도 동일 차종의 다른 차량을 찾으시거나 조금 더 다양한 차종을 만나보고 싶으시면 저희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펙만 좋다고 다가 아니죠. 사실 엔진룸 열기도 미안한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점검이라기보다는 엔진룸 디자인과 엔진룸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사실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엔진룸 디자인 자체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디자인도 완벽하고 1700km의 미세누유가 있다면 GV80 자체 차를 잘못 만들었겠죠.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그리고 전혀 어디 교환 부위 흔적도 보이질 않고 인판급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같이 살펴보시죠. 네, 차량 전면부 디자인 정말 엄청나게 웅장합니다. 대한민국 SUV 차량 중에서 이거보다 웅장한 SUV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큰 본네트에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웅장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중고차니까 스톤 칩 및 스크래치 제가 찾아보고 싶었지만 전혀 찾을 수 없고 정말 인판급, 방금 신차 매장에서 출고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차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제네시스 엠블럼 언제 봐도 정말 멋있네요. 당당하게 잘 박혀 있고요. 이 그릴 자체도 엄청나게 크고 이 큰 그릴의 훼손 상태 전혀 찾을 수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고 헤드라이트야 뭐 습기야 스크래치 차 있으면 정상이 아니겠죠. 이렇게 전면부 완벽합니다. 네, 이 차량 타이어 휠에도 20인치 휠로 장착은 되어 있고요. 전혀 주차 스크래치 찾아볼 수가 없고 이 미쉐린 타이어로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야 뭐 1700km 뛴 차량인데 당연히 많이 남아 있겠죠. 그리고 이 캘리퍼에도, 브레이크 캘리퍼에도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앞 휀다 당연히 스크래치 없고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란 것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인판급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미쉐린 타이어로 장착되어 있고 주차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 타이어 tread도 뭐 역시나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네, 차량 후면부 디자인도 정말 제네시스에서 이번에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쓴 느낌이 들고요. 후면부도 정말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고 이렇게 레터링에도 간격을 둬서 이렇게 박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사륜 레터링까지 당당하게 박혀 있습니다. 테일 램프도 전혀 특이사항 없고요. 이 범퍼 하단부에도 거의 정말 신차예요, 신차 여러분들. 자, 트렁크 공간 피해갈 수 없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사실 좀 아쉬운 점이 이 트렁크 공간이 조금 넓지는 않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대형 패밀리카 SUV 하면 트렁크 공간도 많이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디자인 면에 조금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조금 좁지 않나, 감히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려 볼게요. 이 트렁크에도 사용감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뒷 좌석을 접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더 이상 촌스럽게 레버 당겨서 접지 않고 버튼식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좌석도 접고 조금 더 넓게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정말 특이사항 없고요. 와, 정말 제네시스 GV80 갖고 싶네요. 네, 반대쪽 측면부에도 원래 김 팀장이 아주 작은 스크래치라도 찾아내야 되는데 이 차량은 정말 못 찾았습니다. 인판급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엔다, 뒷도어, 앞도어, 앞엔다, 그리고 양쪽 휠은 물론 정말 훼손 상태 없고 썬팅도 정말 고급스럽게 잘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옵션이 하나 더 있죠. 네, 이렇게 압축도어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외관 상태 같이 보셨는데 실내로 들어가시죠. 네, 실내도 정말 사용감이 없는 인판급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좌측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좌측에는 전동 접이식 미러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1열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에도 사용감이 전혀 없는 정말 인판급 컨디션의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핸들의 옵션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장착되어 있고 핸들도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네요. 네, 좌측 하단부 옵션으로는요, 이렇게 계기판, 트립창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stop and go 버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파킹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HUD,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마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도 굉장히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보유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요, 네, 센터 터널 쪽에는 이렇게 컵 홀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방식이 레버 형식으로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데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이렇게 모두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장착되어 있고 around view 버튼, 그리고 기어 변속도 이렇게 레버 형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도 있고, 그리고 미디어 장치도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1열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 시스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열선이나 통풍도 이렇게 조작할 때 조작감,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당연히 잘 나오고, 공조기 자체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외관에 보여지진 않지만 시원한 바람도 정말 잘 나오네요. 네, 이 차량 내비게이션 인치수가 굉장히 넓은데 디스플레이 창이 두 개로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around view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이쪽에는 around view, 이쪽에는 나머지 디스플레이 창이 떠 있고요. 이 차량 주차를 좀 잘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각도로 돌려가시면서 360도로 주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그리고 이쪽 루프 쪽에는 하이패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도 이 안쪽으로 놓고 보통 ECM 하이패스 룸미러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네, 그 위로는요 이렇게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 룸미러도 굉장히 유리 형식으로 고급스럽게 장착되어 있네요. 이 차량 썬루프 한번 열어보시죠. 네, 썬루프도 이렇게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데요. 썬루프 개방감이 좋은데다가 뭐 소리도 전혀 없고 레일에 이물질이 껴서 잡소리 나는 경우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네요. 네, 2열로 넘어왔는데요. 2열에서 보는 전체적인 이 실내 광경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사실 제가 고급스럽게 생긴 편은 아닌데 이 차에 타 있다 보니까 저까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laughs> 그리고 바닥에 코일 매트도 깔려 있고요. 2열도 공조기 시스템 따로 장착되어 있고 2열 열선 물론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전동 햇빛 가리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에서 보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지금은 뭐 사실은 천장밖에 보이진 않지만 분위기 좋은 데서 이렇게 2열 선루프 보고 있으면 훨씬 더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요, 이 차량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2열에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음악을 들으면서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 재밌게 드라이브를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2열까지 확인해 보셨으니까요. 가장 중요하죠. 시운전. 아무리 주행거리 짧아도 갑니다.
네, 제가 시운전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연식도 너무나 좋고 뭐 이번 연도에 나온 차량이니까요. 정말 특이사항 찾을 수가 없었고 이 터보 차량이라 그런지 정말 힘도 굉장했고 승차감도 안정감도 정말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시운전까지 끝났으니까 나가 총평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꼬마중고차 김팀장이 강력 추천드린 제네시스 GV80 중고 차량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추천드린 차량은 사실 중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기에도 좀 미안한 정말 굉장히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가격이 너무나 궁금하시죠? 저희 꼬마중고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신차 출고가 당시에 8,690만 원이었던 차량을 8,200만 원에 1,700km의 제네시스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할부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잘 구매하셨다라고 말씀드리진 권유해드리진 못하겠지만 현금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1,700km 뛰고 감가가 490만 원 이상 난 차량이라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판단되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는 꼬마중고차 김팀장이었고요. 항상 좋은 차량 그리고 좋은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